잘 훈련된 앵무새처럼 사육사와 얼굴을 마주한 잘 훈련된 앵무새는 사육사의 다양한 요구에 동물들의 흉내도 사람들의 흉내도 다 알고 있다는 듯이 그럴싸하게 흉내냅니다. 사육사의 노력으로 수백 가지의 말을 하는, 비록 말의 뜻도 모르고 하는 흉내지만 잘 훈련된 앵무새를 보며 많은 사람이 좋아합니다. 성령님이 찾아오시기 전에는 마치 잘 훈련된 앵무새처럼 성경 지식을 요구하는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구약의 내용을 사실에 근거한 창조 역사로, 신약의 내용을 말씀에 근거한 삶의 교훈으로 그럴싸하게 흉내내며 많은 사람과 떠들고 먹고 마시며 결혼식에 우르르 장례식에 우르르 몰려다니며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성령님이 찾아오시자 앵무새처럼 흉내내며 살아온 속내를 보여주십니다. 이미 완성된 묵시 속의 창조주 그리스도를 역사 순서로 쪼개고 분석하여 그 시간 그 장소에 박제해 놓고 누구나 인정하는 역사 속의 예수로 고정하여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여라는 푯말을 붙이고 스스로 만족해하는 빌라도로 보이십니다. 성령님은 앵무새처럼 흉내내며 살아온 자 스스로는 그 어둠 속을 볼 수 없기에 더 깊이 끌고 가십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입맛의 말씀을 선택하여 때론 일상의 풍요를 채우는 쾌락의 도구로, 때론 일상의 고단함을 치우는 청소 도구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이용하고 내다버리며 이 사람을 없이 하고 살인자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외치고 있는 살인자로 포개십니다. 오늘도 눈을 뜨자마자 잘 훈련된 앵무새처럼 나의 기준과 나의 잣대로 잘 훈련된 일상의 삶을 살아갈 뿐인데 성령님은 잘 훈련된 일상의 모든 환경 속에서 나의 기준과 나의 잣대로 죽임당한 어린 양의 십자가만 보이시며 오고 가는 모든 세대에서 동서남북 모든 공간에서 예수 죽인 흔적을 몸에 지닌 아무 할 말 없는 악인과 살인자만 친히 찾아내어 심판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주 특이한 십자가 사랑에 풍덩 빠뜨립니다.